뒤집기 십 원 인천에서 구입해온 파란색 튼튼한 민족 농협롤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인천 거 두 개 해보는데 이거는 하나, 아까 겉으로 칠십일 년도 보이던 거, 동전 상태가 좀 안 좋아도 구구도안이 있습니다. 세 개, 네 개, 네 개, 응? 응? 팔십삼 년, 네 개, 네 개에 팔삼 하나, 네 개에 팔삼 하나 나왔습니다. 그러면 다섯 개로 봐야 되겠죠? <laughs> 다섯 개로 볼 수 있는 롤. 상태 안 좋은 팔십, 이런 건 바로 그냥 폐, 폐동전으로 버리고, 겉으로 보던 칠십일, 칠십이, 칠십구, 팔십삼 이렇게 해서 뒤집기 나왔습니다.